안녕하십니까? 한국 싱글미팅 상담센터에서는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는 데 현실적인 방법으로 접근하여 범국민운동을 전개합니다. 범국민운동의 목표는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진다라고 정하고 국민들이 실천할 수 있게 실질적인 대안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이 운동은 좋은 부부되기 운동본부, 한국결혼출산장려운동본부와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 네 단체가 함께 진행합니다. 우리나라 비혼율과 저출산 문제는 국가의 재앙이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닥칠 재앙이자 앞으로 닥쳐올 엄연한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 명으로서 지구상 최하위이고 향후 영 점 오이 명으로 더 낮아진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우리나라 출생아 수는 천구백구십 년도 칠십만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십칠만 명 출생으로 단순히 걱정으로 해결될 문제가 전혀 아닙니다. 혼인 건수도 이천십일 년도에는 삼십이만 건이었으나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십구만 건으로 하락했고 분명한 저출산의 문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는 십 년간 당시에 오백구십삼만 명이 출생하였고 삼십 대의 전체 미혼율은 오십 점 팔 퍼센트로서 약 백오십만 쌍이 결혼을 안 한 것입니다. 여기서 이십 퍼센트만 해결을 해도 삼십 쌍이 결혼한다면 출생아 이십칠만 명이 아니라 오십칠만 명이 출생되어 저출산 문제가 거뜬히 해결됩니다. 이를 연차적으로 혼인율을 높여간다면 우리나라 연간 적정 출생아 수 육십만 명이 해결될 것이며 이 방법 말고는 뾰족한 방법이 없습니다. 더욱이 이십 대 미혼율은 구십삼 퍼센트로서 더욱 심각하고 위에서 언니 형들이 결혼을 안 해서 우리나라 정서상 이십 대 혼인율은 더 낮기 마련입니다. 결혼 출산 장려운동을 하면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걱정들을 많이 하지만 정작 나서서 행동하고 해결하려는 곳이나 정부에는 없었습니다. 인구 소멸과 혼인절벽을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은 존폐가 위협받고 우리 모두가 공멸하며 국가의 큰 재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미혼자들이 좋은 배우자가 생겼는데 과연 결혼을 안 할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문제는 만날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혼인율이 낮은 이유 중에는 미혼자들이 배우자를 만나게 되는 과정의 조사에서 사십칠 점 팔 퍼센트는 만날 기회나 방법이 딱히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부모님이 나서거나 중매가 성행했고 단체 활동도 많았으나 근래에는 개인적 생활로 미혼자들이 만남 기회가 없게 되었습니다. 직장에서 사적으로 대화의 장소인 노래방 문화나 회식 문화가 거의 없어졌고 미혼 만남의 여건을 조사한 설문조사에서도 여실히 나타났습니다. 사회생활에서 가장 만남이 좋은 것은 직장인데 사내에서 결혼이 이 점 사 퍼센트이고 업무와 관련해서 사회 주변에서의 만남은 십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결혼정보 회사에서 사 점 이 퍼센트이며 주변 지인이나 친척 등의 소개가 십일 점 팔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혼 문제를 부모님에게 의뢰하는 경우는 일 점 오 퍼센트였고 여기에서 문제점이 많았습니다. 단체나 각종 모임에서 만남이 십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외국인 배우자 선택은 일 점 사 퍼센트이며 기타 칠 점 이 퍼센트는 여행이나 우연한 기회에서 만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맞선이나 배우자를 만나려 해도 기회나 방법이 없다는 경우가 사십칠 점 팔 퍼센트로서 결혼을 하고 싶어도 대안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우리 사회 여건에서는 미혼자들이 결혼하기란 기적이며 천운이 없다면 결혼은 아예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봅니다. 만남 기회 없음 사십칠 점 팔 퍼센트도 문제이지만 또 육십칠 점 구 퍼센트는 억소리 나는 결혼 비용이 없어서 고민하기에 대안을 여기서 찾아야 합니다. 중국은 이천오 년서부터 결혼 적령기 남녀들의 결혼 문제를 부모들과 언론, 사회가 나서서 미혼자 결혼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상견례와 같은 말로 상친회, 상친대회가 작은 행사부터 수백 명, 수천 명을 상대로 소개팅 행사를 전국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에서 벤치마킹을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며 중국의 국력과 저력은 이런 데에 있고 그래서 중국은 미래 희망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지자체에서 벤치마케팅으로 미혼 만남 행사를 많이 하고 있지만 일회성 이벤트이고 효율성과 성공률이 아주 낮다는 것입니다. 결혼과 출산은 개인 사생활이라서 정부가 개입할 문제도 못되고 주민센터 공무원이 할 수도 없습니다. 반드시 시민사회가 나서야 합니다. 남녀가 상대에게 결혼 문제로 청혼하는 데는 자존심과 쑥스러움 등 여러 가지 내적 요소가 많아 반드시 소개인이 있어야 합니다. 과거에 지인이나 직장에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우리 연애하면 어때? 하다가 결혼을 하는 경우도 많았지만 지금은 범죄 행위입니다.
미혼자들을 상담하면서 난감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데이트 신청했다가 성희롱으로 처벌받은 경험을 토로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B씨는 악수 한번 잘못하여 상대가 불쾌함으로 성추행이 되어 곤욕을 치렀다며 결혼을 포기했다기에 위로할 말이 딱히 없었습니다. 상대가 불쾌하다고 느끼면 많이 쳐다보는 것도 예쁘다는 것도 범법이며 청혼하려고 꽃을 주고 손목을 잡았다면 성추행이 됩니다. 항간의 우스갯소리로서 등 뒤에 배우자 구함 포스터를 붙이고 다니던지 신문에 배우자 구함 광고를 해야 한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 큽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혼인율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는 만남 기회가 부족한 사십칠 점 팔 퍼센트를 대상으로 미혼 만남의 만남 축제를 개최합니다. 한국 싱글미팅 상담센터에서는 굳이 결혼을 안 하겠다는 남녀는 제외하고 만남 기회가 없는 싱글들에게 만남의 기쁨을 주려고 합니다. 전국 지자체와 기업체 그리고 여러 단체들과 미혼자들에게 만남의 장소를 축제장으로 만들어 미혼 만남 축제를 하는 것입니다. 미혼 만남 축제를 지역별로 개최하여 공개적으로 바람직한 만남 기회를 만들어주고자 만남 축제 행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혼자들이 바쁜 사회생활로 배우자를 만날 기회가 없어 결혼을 하고 싶어도 배우자를 못 찾는 것을 우리는 해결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만남 축제 행사는 단순히 결혼하고 아기 낳는 것이 아니라 행복한 부부가 되고 건강한 가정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한 가정 만들기는 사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대통령 표창과 대한민국 봉사대상을 받은 단체로서 범국민운동을 합니다. 미혼남녀 만남 축제는 기쁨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 만남에서 성공하는 커플들에게는 한국 전통혼례 축제로 결혼식까지 해주게 됩니다. 만남 축제 행사의 제일 단계로는 자기 자아검사, 자기 행복지수 검사, 자기 성격 검사를 비공개 셀프 검사로 스스로 자기를 먼저 체크합니다. 만남 메인 행사는 나는 누구냐 자기 자랑과 내 배우자 눈높이 맞춰보기, 커피 타기, 예절 프로그램과 칵테일 약식 파티 등을 합니다. 주요 행사로는 젊은이가 숙지할 바람직한 결혼관 강좌의 명사 특강으로서 인생에서 최고의 자기 정신건강 보약이 될 것입니다.
재미있는 한파리 풍자 코미디 마당극에서 싱글 만남 풍자극 공연은 참가자들이 결혼 출산의 참다움을 크게 느낄 것입니다. 각설이 총각이 장가간다의 신각설이의 풍자극은 맞선과 전통혼례 임신 출산을 단막극으로 행사의 흥미를 한층 더하게 됩니다. 우리는 참가자들을 계속 관리하여 만남이 결혼으로 성공할 때까지 상담을 하고 반드시 축제 만남이 결혼으로 성공을 하게 할 것입니다. 지속적인 상담으로 한 쌍의 커플이 탄생되면 결혼 비용과 신혼여행 비용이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커플들을 위해 제주도의 삼만 평 파크에 한국 전통 혼례장을 이미 만들었고 결혼식과 현지 신혼여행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다문화 가정을 사랑합니다. 이들 중에서 결혼식을 못한 다문화 가정에 팔 년 전부터 한국 전통혼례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비혼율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하고 해결하지 못하면 경제, 교육 등 사회 전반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어 국방이 흔들리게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국방이고 육십만 군인이 필요한데 이십칠만 명 출생으로 여성들의 군대 복무와 현역 복무 사십팔 개월을 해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알찬 만남을 위해 동남아 십칠 개 국가와 연맹을 운영하여 국제적인 싱글 만남 축제와 더불어서 세계 전통혼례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행복한 부부로 탄생시키려는 우리의 이런 노력을 외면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행복한 가정과 미래 희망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들이 외치는 저출산 비혼율 문제는 단순 캠페인이 아니고 행동하는 실천운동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미혼자 여러분, 귀하의 결혼 문제는 한국 싱글미팅 상담센터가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문제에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우리 전통문화를 살리고자 집집마다 찾아가서 출장형 한국 전통혼례식을 해드립니다. 호화 과소비를 지양하고 알뜰하고 저렴한 혼례 비용입니다. 출장형 혼례식은 실내와 실외 모든 공간이 혼례식장입니다. 혼례식은 비대면 인터넷으로 현장 생중계 방송을 합니다. 축의금은 온라인으로 보내고 혼례식은 핸드폰으로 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금혼식, 생신잔치 전통혼례식을 해드립니다. 전국 마을마다 찾아가는 전통혼례 봉사단이 여기에 있습니다. 부모님께 젊음을 드리는 전통혼례식 선착순 예약을 받습니다. 전국의 모든 다문화 가정에 전통혼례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을회관 주변 공원 마당에 조립식 즉석 혼례식장을 만듭니다. 혼례용품 세트를 싣고 장소에 관계없이 십 분이면 설치합니다. 한류문화의 새로운 역사, 한국 전통혼례 K-웨딩 관광입니다. 각국 나라마다 혼례식장을 만들어 한국 전통혼례식을 합니다. 외국인 K-웨딩 관광 한국으로 오십시오. 당신을 초청합니다. 국제결혼 배우자 맺기 전통혼례TV 방송 출연 신청을 받습니다. 외국 신부를 원하는 노총각과 나이 많은 재혼자를 환영합니다. 한국 전통혼례공연단 대외 홍보대사 신인 배우를 모집합니다. 한국 전통혼례 신청은 씨엔케이엔이더블유에스 구공구공 골뱅이 네이버 닷컴입니다. 전화 공이 이이칠삼 구공구공, 모바일 공일공 이칠육육 구공구공입니다.